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as you fade away.
인천 검단신도시의 신축 아파트 단지, 저녁 시간인데도 아직 불 꺼진 집이 많습니다. 지난해 칠월 입주를 시작한 뒤 반년이 지났는데도 사십 퍼센트 가까이는 비어 있습니다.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서울에 거주하지만 인천 출신으로서 검단 신도시 입주하시는 분들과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 모두 부자 되시길 빌면서 초반에 응원 인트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은 금강 펜테리움 삼 차 센트럴파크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이에이 이십삼 블럭에 지어지는 단지로서요. 세대수는 천사십구 세대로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폐율은 십오 점 이구 퍼센트로 쾌적한 주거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용 칠사 타입은 삼백팔십육 세대, 전용 팔사 타입은 두 가지 타입으로 삼백사십육 세대, 전용 구팔 타입은 두 가지 타입으로 삼백십칠 세대 중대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이 년 팔 개월 정도 걸리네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로 되어 있고요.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삼월 십삼일, 일반 공급은 삼월 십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호수 발표는 삼월 이십일일, 계약 체결은 사월 삼일로 분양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역 백이 역 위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최근에 개발계획 및 실시계획이 변경된 내용이 있는데요. 이슈가 있는 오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 디 특계 지역 소식은 따로 제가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내 유치원이 예정되어 있고요. 초중고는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금강주택이 평면을 특화 설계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전세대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삼 차의 경우 신설역과 약 일 킬로미터 도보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예정 학교들이 모여 있는 곳에 바로 옆이 근생 십일입니다. 역세권보다 이쪽 라인이 뭐 위치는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항아리 상권으로 학원, 병원 등이 활성화가 되면은 이쪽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삼 차 센트럴파크 바로 옆이 근생 십일입니다. 이렇게가 학교 앞이므로 유해시설은 들어가지 않고요. 사 층 이하 프라자 상가만 들어오게 됩니다. 역세권 일반 상업지구보다 먼저 이곳이 입주를 할 것인데 병원, 학원, 생활 필수 업종들이 들어와 슬리퍼 상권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인근에 기분양된 단지의 분양가를 보면요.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사억 중반대고요. 금강 더 시글로 같은 경우는 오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미린 같은 경우는 사억 칠천만 원대, 제일풍경채 이 차도 사억 칠천만 원대였어요. 이번 금강 삼 차에 같은 경우는 힐스테이트와 더 시글로의 중간 가격으로 나와야 하는데, 만약 더 시글로보다 높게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일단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적정가는 사억 칠천에 나와줘야 하는데 어, 사억 후반에까지만 나와줘도 지금 분양가 상승을 고려해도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금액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조건 오억 밑으로 나와야 됩니다. 검단 신도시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인천 자체의 공급도 많고 입주 대기도 많잖아요. 인근에 택지도 많고요. 계양신도시나 부천대장, 김포 컴팩트시티가 한 방에 이렇게 빵! 빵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너무 오래 걸리는 사업이고요. 이 신도시들이 입주가 완료가 되려면 이천삼십 년은 넘어야 돼요. 이기 신도시 검단도 지금 분양을 하잖아요. 일단 인천 자체의 입주 물량이 소화가 된다고 하면은 다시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택지 지구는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 기 신도시 작년에 사전 청약을 했던 곳의 추정 분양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승기 때 책정한 분양가로 지금 와서 보니까 적정한가요? 검단 신도시와 가까운 인천 계양지구는 전용 팔사 타입이 거의 오억이었습니다. 고양 창릉 같은 경우는 팔사 타입이 육억 후반대였습니다. 기분양된 사전청약 단지의 분양가 변동은 크게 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분양하는 단지의 경우 분양가는 당연히 상승할 겁니다. 이건 공공분양 안단테죠. 공공분양 말고 추후에 민간 분양이 나올 때 힐스테이트 브랜드를 달고 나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인천 계양 같은 경우가 오억이었죠. 공공은. 그럼 민간은 한 오 점 오억에서 육억에 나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창릉 같은 경우는 칠억에서 칠 점 오억, 나중에는 뭐 팔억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대로 올라갈 것이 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기 신도시가 공공 이외의 민간 분양이 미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엘에이치는 분양가를 내릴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뭔 이상한 나눔형이냐 이익 공유형이냐 토지 임대부냐 분양가를 낮게 보이게 하는 꼼수 분양을 하는 겁니다. 국민을 위하는 척 싸게 내 집 마련을 해주는 것처럼 사유재산을 왜 나라와 공유합니까? 진짜 국민을 생각한다면 이 청약, 소득, 자산 이런 제한사항을 다 없애고 적어도 오 구 타입의 방 세 개 정도 입지가 좋은 곳에 임대 아파트 지어주면 됩니다. 중간에 무주택으로 인정받으면서 이걸 사다리 삼아 공공청약도 넣을 수 있게 말이죠. 결론적으로 분양가는 계속 높아지니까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제일 먼저 받는 사람이 무조건 이득인 겁니다. 기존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서 지금 현재 불안한 거잖아요. 그래서 신규 분양 단지에 청약을 넣을지 말지 고민인 거죠. 신도시는요, 입지와 상관없이 먼저 분양한 놈이 제일 싼 겁니다. 그래서 신도시는 장화 신고 들어가서 구두 신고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는 겁니다. 다음 그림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채널의 막간 코너 부동산 공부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신도시 아파트의 가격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도시 초기 모습을 보겠습니다. 인구도 적게 들어와 있고요. 대장 아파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아파트들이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대장 아파트에 비해 입지는 딸리는데 분양가가 비슷하거나 비싼 곳이 입주를 시작을 하면요, 분양가 대비해 가지고 마이너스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기존 대장 아파트와 인근 입주한 아파트 가격도 동반 하락을 하게 됩니다. 다시 입주를 시작하는 아파트 단지가 인구와 함께 들어옵니다. 분양가 상승 마이너스 피는 같겠죠? 경기가 안 좋다는 가정하에 가격 하락폭이 줄어들게 됩니다. 왜? 입지가 좋고 분양가를 싸게 받았으니까요. 이 인구가 이런 데보다는 가격이 많이 붙어 있는 대장 아파트 쪽으로 수요가 몰려가게 됩니다. 또다시 인근 아파트와 인구가 들어오게 됩니다. 역시 대장 아파트의 가격 하락폭은 예전보다 줄어들게 됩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더 많은 인구 유입과 함께 분양가 상한제로 하방 지지선을 가지고 있던 신도시의 경우 대장 아파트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고 인근으로 키맞추기가 이루어지면서 좋은 입지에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참고 인내하시고 견디시면 근미래에 분명 좋은 결과가 다가올 것이니 안심하고 계셔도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청약 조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당해 인천 일 년 이상 오십 퍼센트, 기타 서울, 경기, 수도권 오십 퍼센트 이렇게 주택 공급이 되고요. 전용 칠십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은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고요. 전용 구십팔 타입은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예치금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인천광역시는 이백오십만 원 이상이고요. 전용 백이 제곱미터 이하는 사백만 원 이상입니다. 삼천여 명이 넘는 인원과 함께 서울 수도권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입니다. 네이버 카페도 최근에 오픈하였으니 많이 방문 부탁드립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